네, 월요일에 현장 X-RAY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함께해 주실 전문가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유엔에스하우징의 이성훈 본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 말씀 드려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유엔에스하우징 이성훈 본부장입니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입지입니다. 또한 호재거리까지 풍부한 지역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런 안전한 부동산을 시청자분들께 안내해드리도록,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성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그 부동산 현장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이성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현장 X-RAY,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강동구 천호동의 도시형 생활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바로 오 호선과 팔 호선이 지나는 천호역입니다. 도보로 약 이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 보니 유동인구도 많고 수요도 풍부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천호동은 어떤 곳인가요?
네, 천호동은 명실상부한 서울 강동구의 대표 상권이 자리한 곳입니다. 주변으로 대형마트, 백화점, 영화관과 대학병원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천호동 로데오 거리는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다양한 쇼핑시설이 입점해 있습니다.
천호동은 이렇게 발달된 주변 상권과 함께 올림픽공원, 광나루 한강공원 등 쾌적한 녹지 환경 또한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거환경 인프라가 풍부한 강동구 천호동의 도시형 생활주택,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이번에는 서울에서 이 강동구로 먼저 방문을 해봅니다. 이 강동구 천호동 일대인데요. 자, 도시형 생활주택 어떤 곳인지 개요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요 정보부터 알려주실까요?
네, 개요 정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천호역에서 도보 이 분 정도 걸리는 아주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면적은 전용 면적 십일 점 사삼 제곱미터, 계약 면적 십칠 점 팔삼 제곱미터로 오늘은 이십 층 중 십 층을 기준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조는 복층형입니다. 방, 거실, 주방, 욕실 모두 풀옵션 시스템으로 준비되어 있고 준공은 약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예정이고 매매가는 약 이억 육백만 원으로 가격 또한 인근 시세 대비 경쟁력 있는 현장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건물 특징도 바로 살펴주실까요?
네, 건물 특징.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전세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층고가 이 점 오 미터 정도인데 천호동 도시형 생활주택은 층고가 사 미터입니다. 완성되면 천호 역세권에서 제일 높은 현장이 됩니다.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상가 건물로 편의시설도 아주 우수합니다. 또한 실내 사진을 보시면 창문 사이즈가 일반 단층 원룸보다는 크고 넓기 때문에 개방감이 매우 우수하고 집에 들어올 때도 층고가 상당히 높아 답답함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또한 전세대 모두 풀옵션 시스템으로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거기에 추가로 벽걸이 티비까지 설치를 해준다고 하니 누가 살든 몸만 들어오는 되는 곳이라서 입지와 내부까지 아주 완벽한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풀 옵션 그리고 풀 복층입니다. 여러분, 아, 층고가 사 미터 정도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저도 사실 이 복층을 살아봤지만 그렇습니다. 위층을 설사 안 쓴다고 하더라도 집만 올려놓는다고 하더라도요, 층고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속이 좀 시원하다는 거죠. 그런 부분 반드시 좀 체크를 해주시고, 더군다나 이제 신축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옵션들 완벽하게 들어온다는 사실 꼭 좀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강동구 천호동 이 도시형 생활주택 그 입지 여건 정확히 또 체크를 해볼 텐데요. 입지 여건은 어떻습니까?
네, 강동구에서도 가장 핵심 지역인 천호역 같은 경우에는 더블 역세권으로 아주 교통이 우수한 지역입니다. 일단 팔 호선은 세정거장이면 잠실로 바로 갈 수 있고 별내까지 개통이 되면 그만큼 수요자는 더 많이 생기겠습니다. 거기에 오 호선은 도심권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호선이어서 출퇴근이 매우 용이합니다. 또한 한강이 바로 옆에 있어 현장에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해 쾌적한 주거까지 매우 우수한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개발 호재까지도 살펴주실까요?
네, 개발 호재 또한 매우 우수한 지역인데요. 강동 첨단 업무지구, 지난 이천십오 년 조성된 강동구의 첨단 업무단지는 기존의 광역 지자체 차원에서 추진되었던 업무단지 조성을 기초지자체 차원에서 성공적으로 수행한 최초 사례로 평가되고 있으며, 현재 첨단 업무단지 강동 경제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아 있고 종사자 수만 약 일만 명 정도 됩니다. 또한 강동 엔지니어링 복합단지는 첨단 업무지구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처음으로 그린벨트, 즉 개발제한구역을 풀어 개발한 곳이죠. 약 칠만 팔천 제곱미터 규모로 약 이백여 개 업체와 일만 육천 명의 종사자 수가 있습니다. 또한 천호동 구도심 주상복합단지 조성, 천호동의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서도 숙원사업이었던 천호 일 구역, 즉 집창촌 구역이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함으로써 현재도 많이들 이주를 한 상태이고 이천이십 년 이주 완료를 목표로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사십 층 네 개동 건물이 들어섭니다. 이 건물은 아파트, 상업, 업무시설도 함께 조성이 되고 이미 시공사도 선정이 돼 개발은 사업 진행은 계획대로 될 것입니다. 또한 팔 호선 별내선 연장 사업, 이 또한 큰 관심이었는데 이미 착공은 시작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 역에서 앞으로 추가될 역은 여섯 개 역이 더 늘어납니다. 현재 팔 호선은 모란역부터 암사역까지였으나 별내선까지 연결이 되어 좋은 호재가 되겠습니다. 또한 잠실 운동장 마이스 복합지구, 잠실 운동장 일대 약 삼십삼만 제곱미터 규모로 스포츠, 전시, 컨벤션, 문화시설 등이 어우르는 마이스 시설이 들어오고 종합운동장은 리모델링을 하-, 리모델링으로 현대화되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코엑스 세 배의 크기 전시, 컨벤션 시설과 칠십 층 높이의 제이 무역센터, 천이백 실 규모의 대형급 호텔이 들어선다고 하니 앞으로 기대가 되는 큰 사업입니다.
자, 강동구 천호동 도시형 생활주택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지하철역에서 이 분 거리에 걸어서 이 분 거리죠. 정말 초역세권이라는 사실이고요. 한강까지도 초근접해 있습니다. 서울에서 뭐 지하철이 가까운가 한강에서 가까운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 부동산의 가치를 좌지우지하는 큰 요인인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거기다가 주변에 봤을 때 이 일자리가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일자리가 만 단위로 들어서는 이런 다양한 첨단 업무지구들이 들어서기 때문에 생각해보세요. 수만 명이 왔다 갔다 하게 된다면 주변에 이쪽 가치 상승은 당연히 예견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거기다가 교통호재 있죠. 팔 호선까지 연장되고 이런 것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가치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 많은 얘기들을 전해드렸는데 어, 지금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를 조금 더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부장님 핵심 투자 포인트 정리해 볼까요?
네, 투자 포인트 상당히 좋고요. 이천이십삼 년 별내선 개통 예정으로 또한 한강 조망권 확보 및 쾌적한 녹지 환경, 잠실 마이스 산업단지 조성 호재, 이렇게 교통 호재가 있다는 점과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도심 속 그린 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는 점, 엄청난 규모의 잠실 호재가 인접해 있다는 점 투자 포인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핵심적인 이제 투자 포인트까지 모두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question mark는 좀 남아있죠. 그래서 여기 가격 어떻게 됩니까? 라는 궁금증인데요. 그 가격적인 분석도 지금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 또한 상당히 인근 시세 대비 경쟁력 있는 현장입니다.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 예상 매매가는 약 이억 육백만 원으로 아직 인근 시세 대비 경쟁력이 있는 현장이고 전세가 또한 매우 높게 자리 잡고 있어 전세가는 일억 구천만 원 예상되고 월세 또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오만 원으로 수익률 또한 매우 좋은 현장입니다. 대출은 약 팔천이백만 원 예상하며 월세 시 실투자금은 약 일억 천사백만 원 예상되며 전세 시 투자금은 천육백만 원으로 서울 중심의 더블 역세권에서는 아주 찾아보기 힘든 소액으로 투자 가능할 상품 현장입니다.